네, 모델하우스 118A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쪽에는 신발장이 있고요. 이쪽에는 팬트리가 있습니다. 네, 이게 공용 화장실입니다. 네, 여기가 작은 방, 첫 번째 작은 방, 두 번째 작은 방. 저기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복도 팬트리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35평 거실입니다. 아파트 35평하고 지금 여기 보시는 게 어떠세요? 거의 똑같아 보이시죠? 네, 오피스텔이라고 해서 작은 게 아니라 이렇게 똑같습니다. 이런 후드의 쿡탑 같은 건 기본이고요. 지금 세탁 건조기, 세탁기와 건조기가 다 되는 게 일체형이 기본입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보면 거실이 꽤 넓습니다. 지금 여기 천정고가 일반 아파트보다 한 10cm 정도 높거든요. 예, 여기 보이시죠? 2.4m, 여기 우물형 천장이 또 2.5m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안방인데, 불이 켜져 있네요. 여기가 안방이고요. 안방에는 이렇게 베란다 공간이 있고요. 이건 대형 붙박이장인데 이거는 기본은 아니고 유상 옵션이고요. 예, 기본은 이게 없이 그냥 벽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드레스룸, 안방, 화장실 이렇게 되겠습니다.